칠 년 만에 협의 이혼 강세미 누구? 티티마 출신 배우. 걸그룹 티티마 출신 강세미가 지난해 결혼 칠 년 만에 이혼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. 십 일 보도에 따르면 강세미는 지난해 남편과 협의 이혼했다. 이천구 년 결혼식을 올린 이들 사이에는 초등학생인 아들이 있다. 현재 강세미가 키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 강세미는 천구백구십구 년 티티마로 데뷔해 가수로 활동하다 이천이 년 그룹 해체 후 연예 생활을 중단했다. 이후 이천십 년 다시 예능 프로그램으로 복귀하고 배우로 활동을 전향했다. 남편과도 이천십 년 에스비에스 부부 예능 자기야에 출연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. 인스타그램을 통해 연예인 절친인 배우 공효진, 조은지 등과 일상을 공개했다. 계정은 비공개 상태다.